우리 트로트도 잘하지만 요 그 틈새에서 또 하나의 틈새를 판다면 앞으로 이제 우리가 또 통일을 준비하고 있잖아요.
네. 네. <laughs> 네.
어떻게 북한 노래를 해도 오늘 밤에도 울었네. 요것도 참 잘 맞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북한 노래 자체가 이- 저희 예전 노래랑 이제 비슷해가지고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.
그럼요.
그래서 자주 듣고 따라 부르고 하고 있습니다.
음. 그럼 얼마나 열심히 연습하셨나 한번 <laughs> 한 소절.
아, 한, 한 소절 해볼까요?
와, 인간축음기 맞아. <laughs> 제가 주문하면 바로바로 나와요.
<laughs> 바로 나. 그러면 <laughs> 반갑습니다와 휘파람을 한 소절씩 해볼게요.
아, 아, 그, 그게 또 메들리로 돼요?
<laughs> 그냥 해볼게요.
<laughs> 네, 시작.
동포 여러분, 형제 여러분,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. 어젯밤에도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. 벌써 몇 달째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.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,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, 난 몰라 난 몰라 내 반찬 다 뺏어먹는 건 난 몰라. 불고기 떡볶이는 혼자만 먹고 오이지 콩나물만 나한테 주고. 오빠는 욕심쟁이, 오빠는 심술쟁이, 오빠는 까쟁이야. 오빠는 투집쟁이야 뭐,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, 난 싫어 난 싫어 내 편지 나 몰래 보는 건 난 싫어. 명치자 구경 갈 땐 혼자만 가고 심부름 시킬 때면 안방땡 하고. 오빠는 핑계쟁이, 오빠는 안달쟁이, 오빠는 투집쟁이야. 오빠는 주정뱅이야 뭐, 오빠는 오빠는 모조꾼이야. 뭐 난 몰라, 난 몰라, 밤늦게 술 취하는 건 난 몰라. 날마다 회사에선 지각만 오고 월급만 안 오른다고 짜증만 내고. 오빠는 짜증쟁이, 오빠는 모주쟁이, 오빠는 대포쟁이야.